안녕하십니까. 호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시장 심상치 않은 조짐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당신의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부동산 시장을 전망할 땐 두 가지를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기준금리 변화의 연속성. 1년에 한 차례 올린다, 뭐 그렇게까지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항상 단기간 내에 연속된 변화가 나타났을 때 상승이든 하락이든 결과물이 나타난다 말씀드렸죠. 또 하나는 입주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요소는요, 매매나 전세 시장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기준금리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와중에서 입주 물량이 증가하게 된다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역전선환에 따른 부동산 급락이 나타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준금리가 인상된 지 6주 정도가 흘렀습니다. 자, 2018년 11월 이후에 첫 인상이 단행이 됐어요. 하지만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 여전히 주택가격 상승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9월 서울 집값 상승률은 0.72%예요. 그리고 최고가 아파트에서도 계속해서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건축 아파트는 매물마저도 크게 감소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지난 6년 가까이 이어왔던 주택가격 상승 기대감이 금리 인상 한 번만으로 없어질 리가 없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금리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거란 전망 역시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굉장히 매파적인 스탠스를 지금 취하고 있죠. 자, 그래서 10월 금통위 이후에 내년 말까지 기준금리 1.75%까지 올라갈 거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금리가 변화하게 된다면, 급격하게 변화될 가능성이 커진다면 당연히 대출 이자 상환에 대한 부담감이 늘어날 것이고 주택시장 참여자들의 경계감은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시장에서 일부 나타나는 게 보여서 오늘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가장 빠른 지표라고 할 수 있는 매매 수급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 매매 수급 지수, 일부 언론사에서는 매수 심리 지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5주 연속 하락을 했답니다. 이게 어디서 발표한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하는데 100을 기준으로 그거보다 낮으면 매도자가 많음, 그리고 높으면 매수자가 많음을 뜻해요. 자, 이것은 어떻게 할 수 있냐? 중개업소 설문과 인터넷 물건 건수를 분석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9월 첫째 주 금리 인상하고 나서 그 다음 주에 107.2였대요. 자, 그런데 그 다음 주에 107.1, 그리고 9월 셋째 주에 104.2로 하락했다가 102.9, 그리고 102.8, 그리고 10월 둘째 주에 101.9까지 하락을 했답니다. 자, 그런데 서울 지역도 이렇게 매매 수급 지수가 눈에 띄게 하락하는 게 보이는데 동남권 같은 경우는 기준선인 105, 100.5까지 근접했다는 부분이죠.
실제 이런 변화는요, 거래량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9월 아파트 거래량이 10월 16일 기준으로 2347건이 등록됐어요. 지금 한 13일 정도 거래 등록 가능한 기간이 남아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많은지 적은지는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9월 16일 기준으로 8월 거래량과 비교를 해봤더니 35%나 감소했네. 그래서 9월 거래량은 2021년 기준에서 가장 낮은 거래량 3,000건 정도가 등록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 5,000건 이하면 분명히 거래 침체 상황이고 3,000건 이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심한 침체 상황이라고 여러 차례 강조를 드렸는데 그 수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이 줄어들자 실거래가에서도 변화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9월 서울 아파트값 하락거래 비율이 35.1%로 올해 최고치를 기록을 했대요. 자, 이게 어디서 나온 자료냐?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인데 최근 서울 지역 아파트 실거래가 동향이란 자료였대요. 서울 아파트 거래 중에서 직전 거래 대비해서 가격이 하락한 비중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올해 하락거래 비중 얼마나 되나 봤더니 6월 달에 23.9%, 7월 달에 22.1%, 8월 달에 20.8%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락 거래가 나타난 건 20%고 상승 거래가 나타났다는 건 80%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대부분 상승 거래가 나타났다는 건데 9월 1일부터 26일까지 35.1%가 하락 거래 비중으로 나타났다는 부분이죠. 자, 이건 역시 매도자의 심리 변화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상승 기대감이 강할 때는요, 매도자 입장에서는 신고가이면 절대로 안 판다 그래요. 그래서 하락 거래가 나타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신고가 그 수준은 받으려고 해요. 문제는 거래가 줄어드는 상태에서 상승 기대감이 줄어들게 되면 매도자 입장에서 소폭 하락한 상태에서 거래를 하고 이익을 실현하려고 하겠죠. 자, 그런데 이런 상승 기대감이 줄어든 것은 어디서 나타난다? 결국에는 신도시 같은 대규모 입주 물량 또는 지속적인 금리 인상에서 상승 기대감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자, 이게 부동산 전문가들은 보통 기준금리와 부동산 가격을 별로 연관을 안 시키지만요, 진짜 자산이 많으신 다주택자분들은요, 금리하고 부동산 시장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걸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부 사례지만 주요 고가 아파트에서 하락거래 사례가 속속 알려지고 있습니다. 고덕자이 방배 아크로리버 전용 면적 149제곱미터, 성동 한진타운 전용 84제곱미터, 그리고 도화동 현대아파트와 용산 용산파크타워, 그리고 송파구 현대아파트 등이 속속 하락한 상태에서 거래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와, 부동산 시장 끝났다, 하락이 시작했다 평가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런 대단지 아파트들은 층이나 동의 위치 그리고 특수관계인의 거래인지 내용들 복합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지 이런 거래 건수 하나만으로 시장 전체를 판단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흐름은 확실히 약해졌다는 게 체감상 느껴지고 있습니다.
특히 매매 가격 하락은요, 전세 가격이 하락할 때 반드시 나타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전세 매물이 지금 누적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말일까지 서울과 경기 지역 매물 건수 확실하게 전세 매물이 늘어난 게 눈에 띄시죠? 자, 이것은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가 복합적으로 작용이 된 부분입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기 위해서는요, 전세 가격 자체가 더 이상 상승을 하지 않고 하락하거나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필수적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전세 가격은요, 실질적인 물리적인 공급 증가 부분도 중요하지만 금리적인 부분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왜? 금리가 너무 낮아졌기 때문에 이 5억까지 대출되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고가 전세 수요가 크게 늘어났고 그것이 전세 가격 급등과 매매 가격 급등을 동반시켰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기준금리 인상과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로 전세대출 금리가 지금 3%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5억까지 대출해주는 서울보증보험의 대출금리가 3.2%가 됐고요. 공적보증도 3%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1년 전보다 1%포인트 상승한 결과거든요. 자, 그런데 앞으로 더 높게 올라갈 전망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 다 알아요. 지금 전세대출 금리 맞으면 중간에 계속해서 금리 올라가서 이자 부담이 늘어났다는 거 차주들은 다 알고 있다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전세대출 규제 강화 방안도 수요자의 위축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는 전세대출 규제는 아니고 가계대출 총량 규제인데 거기에 전세대출 수요자들이 좀 어느 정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부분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나 전세대출 5억 받고 싶은데 대출 안 해주면 어쩌지 이러면서 아무래도 고가 전세에 대한 수요가 다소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 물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시에 따라서 지금 전세대출 규제는 다시 정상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제가 봐도 이 전세대출 규제는요, 이런 식으로 주먹구구식으로 총량 규제보다는 한도 규제가 더 적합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발표될 이제 가계부채 추가 대책에 이런 전세대출에 대한 지금 워낙 과도하게 80%까지 대출해주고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축소시키고 다음 대책 발표 이후에 계약하는 차주한테 적용한 것이 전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전히 전세값이 높다는 기사는 많이 보여요. 자, 전세 매물은 쏟아지는데 전세값은 떨어질 줄 모른다, 이런 기사 보셨죠? 자, 그런데 이걸 어떤 근거로 하고 있냐? 전세 매물이 증가하는 거는 이제 빅데이터 업체의 통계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전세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다는 거는 한국부동산원의 통계를 보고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 매물 증가 후에 가격 하락까지는 한 1개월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 전세 매물이 늘어난 거에 대한 시장 변화 부분은 나타나지 않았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네이버 부동산만 들어가 보셔서 주요 아파트 전세 가격보다도요, 상승세보다는 하락세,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낮추는 매물이 많다는 건 여러분들이 체감적으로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조만간 전세 가격은 어느 정도 고점을 형성될 가능성이 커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5주 정도 남은 다음 금리 인상이 중요해졌습니다. 11월 25일 날 이제 기준금리 올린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요, 금리 인상한다는 신호만으로 반응하지는 않고요. 실제 금리를 올렸을 때 직접적으로 반응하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3개월 만에 두 번의 금리 인상이 2011년 이후에 한 번도 없었거든요. 10년 만에 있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0.5%의 기준금리 변화는요, 전세 매매 수요를 동반 감소시킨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두 번째 금리 인상을 한 이후부터 신고가 행진이 멈추고 거래량 감소도 이어질 겁니다. 매도자가 불안하기보다는 매수자가 높아진 금리 부담에 이제 매수를 못하는 상황이 펼쳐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매수자가 안 붙으면 더 이상 신고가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고, 신고가 기준 서울 지역은 고점이 2021년 12월 달이 될 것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끝일까요? 이주환 총재가 요즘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 무조건 한 번 건너뛰는 거 아니다. 그래서 분기마다 올리는 게 아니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실제 8월 26일 날 진행된 금통위의 통방문에서는요, 점진적으로 통화정책 완화 정도를 조정해 나간다고 표현했는데, 10월 금통위 통방문에서는요, 앞으로 통화정책의 완화 정도를 적절히 조정해 나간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으로 시장에서는 11월 달에 금리 인상하고 나서 그 다음 금통위인 1월 금통위에서 추가 인상 가능성이 있겠다. 그래서 이주환 총재가 기준금리 1.26% 맞춰놓고 퇴임하겠구나, 이런 전망에 힘을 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금리 인상 이후에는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저는 투자 수요가 많은 아파트 중심으로 하락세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이 멈췄던 거에서 하락으로 약세장으로 전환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금리 인상으로 서울의 고점 형성이 되고요. 세 번째 금리 인상으로 서울이 하락 전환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만 서울 지역은 투자 수요 유입이 부동산 가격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금리 변화에 따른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결과가 나요. 특히 강남 4구 동남권부터 영향을 받게 되는데, 경기나 인천 지역은요, 서울 지역 하락세가 한 6개월 정도 진행되어야 뒤늦게 하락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왜? 실수자 비율이 더 높기 때문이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부동산 시장 하락기가 앞으로 가까운 시일 내에 일어나게 될 겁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자, 과거 부동산 조정 사례를 공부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희 쇼킹부동산원 아파트 교과서에 보시면요, 과거가 알면 미래가 보인다의 파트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공부하셔서 미래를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앞으로 일어날 상황이 생각보다 급진적으로 일어날 가능성도 충분히 염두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